박근혜 대통령님의 회고록에서 제가 피 눈물이 나는 부분이 있어서 그것을 여러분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 단 한 가지, 내가 삼성 측으로부터 뇌물을 받았다는 의혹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했다. 다른 누구의 문제도 아닌 내 문제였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뇌물을 받지 않았다는 사실은 목숨을 걸고 맹세할 수 있었다. 하지만 당시 허위 의혹이 마치 사실처럼 퍼지고 잘못된 뉴스가 확산되는 것을 보고 빨리 바로 잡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. 그래서 간담회를 열었다. 목숨 걸고 맹세를 하실 정도로 결백했던 겁니다. 이 뇌물죄가. 근데 이 뇌물죄 담당 수사팀장이 누구였다? 윤석열. 박근혜 대통령께 뇌물죄를 뒤집어 쓴 장본인이 윤석열입니다.